안녕하세요. 애쓰자카 구본진 실장입니다. 아마 이 차량 기다리셨던 분들 많을 텐데요. 금요일에 상품화가 끝난 진짜 따끈따끈한 차량입니다. 바로 K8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가격은 3,490만 원이고요. 단순 외판 교환으로 인해 가격이 정말 저렴하게 책정됐습니다. 이 차량 3,490만 원에 S자카에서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이 차량 오늘 옵션은 제가 설명 많이 안 해드리려 합니다. 그 이유는 가장 높은 등급인 시그니처에다가 선택할 수 있는 모든 옵션 다 때려 박았습니다. 이건 제가 맨날 말씀드리는 것처럼 풀옵션급이 아니고 진짜 풀옵션입니다. 제가 전화를 받으면 제일 많이 이제 듣는 질문 중 하나가 옵션 뭐 있어요? 이거거든요. 이런 질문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K8 하이브리드에 들어갈 옵션 하나도 빠짐없이 다 들어갔습니다. 게다가 일반 보증, 일반 부품 보증이죠. 3년에 6만. 일반 보증은 물론 신차 보증까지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22년식이고요. 주행거리 약 49,000km 정도 됩니다. 용도 변경 없고요. 누유누수 하체 모두 올양호 받은 차량입니다. 그럼 외판 보러 가시죠. 먼저 전면부입니다. 전면에도 좋은 썬팅지 들어가 있고요. 보닛 깨끗합니다. 헤드라이트 당연히 full LED로 들어가 있고요. 아래쪽 요 다이아몬드 익숙하시죠? 더 뉴 그랜저 IG에도 들어가 있는 디자인이죠. 주간 주행등 역할도 하고요. 그 다음에 turn signal 역할도 합니다. 이 차량 K8 같은 경우 좀 독특한 게 그릴이 없습니다. 범퍼와 그릴이 일체형이라서 굉장히 독특하다는 점. 보조석 옆면 보여드리면 굉장히 깔끔하고 휠 타이어, 휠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타이어도 50% 이상 남았고요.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 휠 타이어가 18인치가 들어가 있거든요. 전자 제어 서스펜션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 이 조합이 굉장히 고급스러운 승차감을 느끼게 해줍니다. 뒤쪽 휠 타이어 컨디션 역시 굉장히 좋고요. 뒤쪽도 타이어 50% 정도 남았습니다. 자, 보시면 이 문손잡이 이렇게 카본 커버로 다 덮어놨고 사이드 미러도 이렇게 다 덮어놨거든요. 이따 실내에서도 아마 느껴지실 건데 얼마나 차를 아끼면서 탔는지 느낄 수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후면부입니다. 양쪽 휀다에서 트렁크까지 이어지는 리어 램프로 되어 있고요. 자, 보시면 아래 듀얼 머플러 확인이 되고요. 후방 카메라 그리고 트렁크 버튼은 이 아래쪽에 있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입니다. 보시면 제가 말씀드렸죠. 차주가 차를 얼마나 아꼈는지 알 수 있다고. 안쪽에 이렇게 다 커버를 씌워서 사용하셨습니다. 그리고 제일 많이 기스가 나는 부분, 이 트렁크 이 부분도 지금 커버가 덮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아래쪽은 뭐 당연히 깨끗하겠죠? 보여드리면 깔끔합니다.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자, 운전석 쪽입니다. 광 상태 굉장히 좋고 창문 썬팅지 깔끔하게 시공 다 되어 있습니다. 보면은 이렇게 주유구 캐치도 커버를 씌워 두셨고 뒤쪽 휠 타이어 컨디션 상태 굉장히 좋고요. 눈에 띄는 스크래치, 붓터치 자국 없습니다. 운전석 쪽도 자, 이렇게 사이드 미러도 커버 씌워놨고요. 운전석 앞쪽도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자, 외판 전체적인 상태 보여드렸고요. 뭐 영상으로 보시기에도 굉장히 깔끔하죠. 그리고 커버를 씌울 수 있는 데는 다 씌워놨기 때문에 전 차주께서 차를 얼마나 잘 관리했는지 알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럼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제가 실내 컬러 죽인다고 말씀드렸죠. 투톤 브라운 내장재 들어가 있고요. 보통 핸들은 이렇게 투톤으로 들어가는 경우가 거의 없잖아요. 근데 기아 K8 이 차량은 핸들까지도 투톤으로 들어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자, 운전석 문쪽 먼저 볼게요. 자, 가죽 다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면 상태 굉장히 좋고요. 이런 부분도 다 카본 커버 씌워 두셨습니다. 자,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메르디안 프리미엄 사운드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식 사이드 미러, 그리고 앞, 뒤 모든 창문 오토로 작동합니다. 메르디안 보이시죠? 이 아래쪽도 이렇게 가죽으로 커버를 다 씌워 두셨습니다. 시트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약간 그 조개 껍데기 같은 무늬로 되어 있는데 실제로 앉았을 때 굉장히 편안하고 잡아주는 느낌이 굉장히 좋습니다. 보시면 전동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시동 먼저 걸어 볼게요. 네, 시동 깔끔하게 걸리죠? 이 차량 현재 주행거리는 49,422km고요. 경고등 뜨는 거 없고요. 전자계기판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 깜빡이 나오면 뒤쪽 보여주는 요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진짜 뭐 없는 옵션이 없는 것 같습니다. 핸들 가죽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Paddle shift, 그리고 auto light, auto high beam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왼쪽 보시면 반자율 주행에 필요한 차간거리 유지, 그리고 차선 유지, 그리고 조향 보조까지 할 수 있는 버튼 확인되고요. 오른쪽은 오디오 미디어 컨트롤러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면 요 핸들 아래쪽도 이렇게 리어 후드가 들어가 있거든요. 이런 거 보면 K8 진짜 작정하고 기아에서 만든 것 같습니다. 대시보드 상태, 자, 이렇게 커버 씌워서 사용하셨고, 커버 뭐 교체해서 사용하셔도 될 것 같고, 이대로 사용하시다가 마음에 안 들면 벗기셔도 될 것 같습니다. 가운데 쪽 디스플레이, 제가 앞서 옵션 풀로 들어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옵션 설명드리면 영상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그냥 다 들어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빌트인 캠 들어가 있고요. valet 모드, 기아 카페이. 요 기아 카페이는 신용카드를 등록해 두면 이 내비게이션 상에서 기아 자동차와 제휴되어 있는 주유소 이런 것들은 이 내비게이션 안에서 모두 결제까지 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요거 한번 사용해 보시면 정말 편할 거예요. 그리고 후석 취침 모드 뭐 이런 거 들어있네요. 기아 커넥티드, 뭐 카투홈, 지니 뭐 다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디스플레이 굉장히 넓잖아요. 그래서 2분할로도 사용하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자, 아래쪽 보시면 이 부분이 개인적으로 K8에서는 하이라이트 제일 잘 만든 점이라고 생각하는데 모두 터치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다이얼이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온도 조절이나 전원을 껐다 켰다 할 수 있고, 지금 공조기 메뉴가 이렇게 떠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그럼 내비게이션 메뉴나 다른 뭐 오디오 세팅이나 이런 건 어떻게 하냐? 그럼 요 보시면 바람개비 모양 터치를 딱 하면 메뉴가 바뀝니다. 그래서 내비 메뉴, 오디오 메뉴 이렇게 바뀌고요. 이 버튼도 볼륨 바뀐 거 보이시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이시나요? 이렇게. 이게 실제로 디자인적으로도 굉장히 좋은데 사용하기도 굉장히 편리하고, 아무래도 이 공조기나 미디어 장치 버튼들이 들어가는 공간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수납 공간이나 다른 부분들을 더 사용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아래쪽 USB 포트, 고속 충전 단자, 그리고 무선 충전까지 들어가 있고요. 자, 보시면 뭐 이런 데까지 다 커버 씌워놨습니다. 이게 좀 신기한데 어떻게 이렇게 딱 맞는 제품이 있는지 저도 신기합니다. 이게 보면은 출고 당시에 이게 붙어 있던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완전히 딱 잘 맞네요. 규격이 대단합니다. 드라이브 모드, auto hold, 그리고 around view, 주차 센서 버튼 들어가 있고, 팰리세이드와 같은 뭐 G80, 신형 G80과 같은 다이얼식 기어 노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 있고요. 여기서 한 가지 또 굉장히 재밌는 게 드라이브 모드, 다 있는 버튼이잖아요. 자, 드라이브 모드를 누르면 이렇게 스포츠 모드가 있거든요. 영상에 좀 보여드리긴 어려운데 스포츠 모드로 들어가면 이 시트에 갈비뼈 있는 양쪽의 날개 부분이 부풀어 오르면서 약간 버킷 시트 느낌으로 잡아줍니다. 그래서 다시 다른 모드로 가면 또 쓱 풀리거든요. 저도 오늘 처음 알았는데 굉장히 좋은 기능 같습니다. cruising gear 넣어서 around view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카메라 깔끔하게 나오고요. Around view 확인이 됩니다. 이렇게 360도로 보는 것도 가능하고, 보시면 이렇게 주차 가이드라인까지 추가로 나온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변속 충격 뭐 당연히 없겠죠. 당연히 1열 양쪽 열선 통풍 들어가 있고요. 작동 잘 합니다. 그리고 핸들 열선 버튼도 이쪽에 있습니다. 글로브박스 안쪽에 정품 매뉴얼 확인이 되고요. 이런 부분 rear hood LED 다 들어가 있습니다. 1열 보조석도 모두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요 1열 보조석 시트는 요 walk-in 시트, 그리고 릴렉스 모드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이런 쪽도 다 지금 가죽을 다 대서 보호를 해놨습니다. 심지어 이 가죽들도 굉장히 깨끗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미 안쪽은 깨끗한데 바깥에 오염되지 말라고 대놓은 가죽도 깨끗합니다. 진짜 보시면 이 글러브 박스 그 밑에 서랍 그리고 손잡이 부분까지 다 가죽을 덧대놨습니다. 그러니까 차량 상태는 진짜 깨끗하고 이 차량 뭐 차주께서 차를 얼마나 아끼고 탔는지 뭐 말씀드리지 않아도 될 것 같고, 자, 위쪽 보시면은 썬루프, 파노라마 썬루프 보이시나요? 파노라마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 유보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패스 위쪽에 돼 있고 빌트인 캠 버튼 보이시죠? 그리고 요거 후석 햇빛 가리개, 전동 햇빛 가리개도 들어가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차량 키는 두 벌이고 원격 시동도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2열로 한번 가볼게요. 자, 2열입니다. 진짜 고급스럽습니다. 후석 수동식 프라이버시 커튼 들어가 있고요. 자, 2열 열선, 그리고 윈도우 버튼, 그리고 이 안쪽 보면은 이게 원래 이렇게 돼 있는 건 아닌 것 같고 다 기아 이렇게 붙이신 것 같아요. 그리고 아래쪽도 이렇게 오염되기 쉬운 곳 이렇게 가죽으로 다 보호해 두셨고, 2열 시트 상태 뭐 말씀드리지 않아도 굉장히 좋다는 거 보이시죠? 2열은 뭐 거의 안 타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또 한 가지 K8에서 신기했던 거, 이렇게 헤드레스트가 옷걸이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 뭐 짐을 걸 수도 있고 뭐 옷을 걸어 놓을 수도 있게 만들었거든요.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자, 보시면 뒤쪽 armrest 내리면 미디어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 들어가 있고요. 가운데 쪽에는 송풍구 2개, 그리고 USB 포트 확인이 됩니다. 뒤에서 온도 조절도 가능합니다. 후석. 그럼 밖으로 나가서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린 K8 하이브리드 차량 등급 제일 높은 시그니처 등급이고요. 옵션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선택할 수 있는 모든 옵션들 다 때려 박은 차량입니다. 가격은 3,490만 원이고요. 그리고 전자제어 서스펜션까지 들어가 있어서 승차감까지 완벽하다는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빠르게 전화 주시고요. 가장 좋은 매물, 가장 좋은 가격에 오늘 바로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